hyo yeon 선배님 영상을 봤는데 에너지가 엄청나시더라고요.
중학교 때
응, 응, 응.
엄청 대박이었잖아.
응, 응, 응. 내가 가수를 꿈꾼 이유기도 해요.
그치. 근데 그 파워가 아직까지 있는 거.
그니까요.
하영이도 파워 있지.
그럼.
데뷔 전부터 보고 이렇게.
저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아마 데뷔하셨을 거예요.
음, 신기하겠다.
저희 멤버들이 콘서트 하기 전에, 첫 콘서트 전에 소녀시대 선배님도 콘서트를 보러 갔었던 적이 있거든요. 콘서트 하기 전에 그 무대 본 게 엄청 많이 도움됐었어요.
지금 이 순간 너만을 위해 매일 밤마다 연습했었던 너를 닮은.
아, 노래 들을래요. 저는 소녀시대 선배님들 노래 타이틀보다
써보고.
수록곡을 더 좋아했어요.
나 그거 들었었는데 많이.
뭐?
그 별 뭐였지? 아, 어, 어.
별별별? 난 널 별, 별, 별.
그거 진짜 많이 들었어.
오빠 군대 있을 때 소녀시대 선배님들 인기 엄청 많지 않으셨어요? 뭐 근데 몇 년도에 갔죠?
십이 년도지.
십이 년도면 Apink는 인기 없었어요?
어? <laughs> 아, 그때 이게 있었지.
거짓말.
아, 진짜로.
십이 년도면 소녀시대 선배님 트윙클 할 때겠다.
나 십이 년도. 아, 맞아.
응. 아, 맞아.
그거 있었지.
우리 그때 허쉬 때였거든요. 같이 활동했었어.